자, 이 차 부등식이 영, 이 차 부등식의 해가 없다. 해가 없다라는 얘기는 한번 해석을 해볼까요? 해가 없다. 음, 해가 없다라는 얘기는, 자, 먼저 이 이 차식이요. 이 이 차식이 음수면 되겠네요. 음수. 자, 이 차식이 음수가 되면 음수가 영보다 크다. 말이 안 되죠? 그러면 해가 없는 겁니다. 해가 없다. 이런 경우. 또는 이 이 차식이 영일 수도 있죠. 이 이 차식이 영이 되면 영이 영보다 크다. 말이 안 되죠? 그러면 다시 또 해가 없다입니다. 자, 그러면 저 이 차식이 음수란 얘기는 뭘까요? 음수란 얘기는. 이 차식이 음수란 얘기는요. 자, 이 차식이 음수란 얘기는 요 경우는 어떨 경우? 여기다 한번 해볼까요? 이 차식이 음수란 경우는, 자, X축을 기준으로요. 이 이 차식이 이렇게 위로 볼록일 때 X축을 기준으로 다 아래 있죠. X축부터 아래 있으면 얘네들 음수라고 불러요. 자, 이 음수란 얘기는 다시 이 이 차식을 그리면 포물선이에요. 자, 얘 이름은, 얘 이름은 바로 포물선입니다. 포물선. 이 포물선이 음수가 된다는 얘기는 X축 아래에다가 그리면 얘가 바로 음수입니다. 음수. X축 아래에 있으면 얘네들은 다 음수예요. X축 아래 영보다 작다. 자, 이번엔 하나 더. 이 영이라는 얘기는 뭡니까? 이 포물선이 영이 될 수 있습니까? 있죠. 이런 경우에. 자, 요럴 때는 영이 되겠죠? 포물선이 영이 되는 경우는 이렇게 X축이랑 접할 때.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이 경우는 어떻게 됩니까? 판별식이 포물, 어, 포물선과 X축이랑 만나지 않습니다. 안 만나죠? 안 만나면 영보다 작다입니다. 이 경우는 어떻게 돼요? 포물선이 X축이랑 접해요. 이럴 때는 영이랑 같죠. 자, 그럼 이 두 개를 같이 쓰면 어떻게 될까요? 판별식은 영보다 작거나 같다로 푸는 겁니다. 주어진 이 차식을 이 차 방정식으로 만들었을 때 판별식은 영 이하다. 자, 그 다음에 또 에이 마이너스 삼은 어떻게 돼요? 에이 마이너스 삼은 자, 얘가 바로 이창의 계수예요. 이창의 계수가 이렇게 위로 볼록일 때는 어떻게 됩니까? 이창의 계수가 얘가 음수가 된다는 얘기죠? 자, 이창의 계수가요, 얘가 음수란 얘기, 음수, 음수. 얘가 음수일 때, 음수일 때 위로 볼록이 돼요. 그러면 이런 그림이 맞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 식 두 개를 풀겠습니다. 첫 번째, 이 차의 계수는 영보다 작아야 돼요. 음수. 그래야 위로 볼록이 됩니다. 두 번째, 판별식은 이런 경우 또는 이런 경우니까, 자, 영보다 작거나 영이 되려면 판별식은 영 이하가 되겠죠. 자, 이제 일 식과 이 식을 풀겠습니다. 일 식은 바로 풀었죠. A는 삼보다 작다. 이건 바로 풀었고요. 두 번째, 이 식을 풀겠습니다. 이 식을 풀면 판별식을 구할 건데 짝수 판별식을 사용하겠습니다. 짝수니까 짝수 판별식을 쓰면 b 제곱 b 제곱 마이너스는 제곱하는 순간에 어, 없어집니다. b 제곱 마이너스 a 그리고 얘가 c가 되겠죠. 요 두 개 b 제곱 마이너스 a 곱하기 c는 영 이하다. 자, 요걸 풀면 a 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플러스 구가 되고요. 여기는 요렇게 곱하고 요렇게 곱하면 플러스 이 에이가 됩니다. 요렇게 곱하고 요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육이 되겠죠. 요게 영 이하다. A 제곱 그리고 요거 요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사 에이 그리고 이거 계산하면 플러스 삼은 영 이하다. 자, 그러면 요게 인수분해가 되죠. 에이 마이너스 일, 에이 마이너스 삼은 영 이하다. 자, 여러분들 이 차식은요. 이 차 부등식은 답이 둘 중에 하나인데 이 차식이 영보다 작을 때는 안쪽이죠. 이 차식이 영보다 작을 때는 안쪽. 수직선을 그리면 안쪽에다 이렇게 칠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는 일이 되겠고요. 여기는 삼이 되겠죠. 그리고 등호가 있으니까 칠하겠습니다. 그럼 A의 범위는 일 이상 삼 이하가 되겠습니다. 자, 이 차식이 영보다 작으면 안쪽을 구하는 거고요. 만약에 영보다 크면 바깥쪽, 영보다 작으면 안쪽을 칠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일 식과 이 식, 연립부등식을 푸는 거죠. 둘 다 다 성립해야 되니까. 그럼 하나는 삼보다 작아야 되고요. 하나는 일 이상 삼 이하입니다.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연립, 동시에 만족하는 건 뭡니까? 동시에 만족하는 거는 그러므로 첫 번째, 두 번째에서 A의 범위는 일 이상, 그리고 여기서 삼은 빠지니까 삼은 빼야 됩니다. 삼 미만. A의 범위는 일 이상 삼 미만 이라고 쓰면 됩니다.